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위에 은혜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계속 그리스도의 인생에 관해서, 인생에 관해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리스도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어야 하느냐를 생각했을 때 저번에 한번 열심보다는 은혜로 사는 인생이어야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즉 나의 열심보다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열심, 즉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은 무엇일까를 고민하다 보니 오늘 말씀의 제목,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오늘 결론적인 말씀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은 은혜 위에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자 하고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모두가 은혜로 사는 인생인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그 위에 은혜에 은혜를 더하는 인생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고 또한 각자의 삶에서 이렇게 누리고 경험하시겠지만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찬송가 삼백오 장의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표현해보면 어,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의 그 영어의 제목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해서 놀라운 은혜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은혜를 생각해보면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주님의 은혜, 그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은혜, 이제껏 나를 살아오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 거기고 거기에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나라 그 천국으로 인도하실 그 은혜, 이렇게 우리의 삶의 은혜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사실 은혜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에서 고맙게 베풀어 주신 혜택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적인 관점은 그 신의 은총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바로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구원받을 수도 없고 구원을 누릴 수도 없는 죄된 인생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도 없는 우리 죄인이지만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제는 우리의 삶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자에게 성령으로 은혜를 부어주시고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죄로 죽었던 우리의 인생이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얻게 된 상태, 바로 이것이 값없이 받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특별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같이 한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는 이렇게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 그 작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이것은 어떤 우리에게서 난 것도 아닌 우리의 삶에 어떤 공로도 없는 오직 값없이 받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때 이것이 우리의 삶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목을 어떻게 정해보았습니까? 은혜 위에 은혜, 즉 은혜로 사는 인생. 은혜 위에 은혜로 사는 인생이란 것은 어떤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 말씀을 십육 절 말씀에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 문자 그대로 보면 은혜 위에 은혜라고 말하는 것은 은혜 위에 중첩해서 부으시는 은혜라는 그 뜻입니다. 즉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한 것을 통해서 날마다 거듭되어지고 오늘 부어지는 은혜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근데 사실 헬라어 원어에 보면 위에라는 뜻이 대신에 대처하는 이런 뜻으로 되어집니다. 즉 말씀을 다시 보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대신에 은혜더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은혜를 대신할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대처하는 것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십칠 절 말씀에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 즉 은혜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율법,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완전한 은혜이지만, 그러나 그 율법을 통해서 구약시대의 제시슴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제사 속에서는 완전하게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즉 완전한 의로 우리는 나아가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율법의 그 은혜를 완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조금 길지만 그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조금 길지만 천천히 한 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것을 요약하면 하나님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율법도 완전하시고 큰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하지만 완전한 죄사함을 받지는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한 의를 우리에게 주신 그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와 부활하신 그 은혜를 통해서 이제는 누구나 차별 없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안의 속량을 통해서 하나님의 값없게 얻어지는 그 은혜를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인생이 이제는 은혜로운 의를 얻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율법과 은혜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다시 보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처음 주신 은혜가 뭡니까? 바로 율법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처음 주신 은혜 대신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더라 라고 말씀하면서 율법은 모세로부터 왔으나 은혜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은 사실 율법의 은혜 대신에 이제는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 값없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의 원래 본 뜻입니다. 그런데 문맥상은 이런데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을 묵상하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의 그 충만한 은혜를 통해서 은혜를 누리는 인생이 되었는데 왜 그 위에 은혜가 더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일 절부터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시고 또한 그 말씀이 이제는 빛이 되어서 그 빛을 따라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며 값없이 드러난 그 은혜의 영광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제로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졌다라고 말하는데 왜 그것이 은혜 위에 은혜로 혹시 이것으로 부족한가 하는 이런 의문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왜 값없이 주어진 은혜 위에 은혜가 더 필요한 것일까? 예수 은혜로 채워지지 못하는 것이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 문득 드는 것이 아, 맞다. 은혜 위에 은혜가 필요하겠구나라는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문맥상으로는 율법의 은혜를 뛰어넘는 예수의 은혜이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의 은혜를 따라가는 인생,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로서의 이 치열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는 겁니다. 즉 우리의 삶의 은혜가 실체가 되는 것, 이것이 은혜 위에 은혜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지만, 구원받았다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사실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순간순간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지 못할 때가 더 많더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늘 승리하는 삶, 영광의 삶을 나타내야 하는데 늘 세상의 상황 속에서 좌절하고 넘어질 뿐만 아니라 어쩔 때는 세상과 똑같이 혹은 세상보다 더 못하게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늘 대신에, 즉 그 은혜를 은혜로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연약함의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은혜가 실체가 되어 나타나지 않으니 우리는 이렇게 넘어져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기록한 요한복음이 기록된 당시에 이 말씀 서신을 받은 그 사람들도 그랬을 것입니다. 예수를 믿지만 그들의 삶은 여전히 어떻습니까? 핍박과 박해, 그 어려움과 고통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놀라운 수적 부흥이 나타나지만 오히려 박해와 핍박들은 더 심해지고 이것을 통해서 오히려 다 흩어지는 계기까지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딜 가나 예수 믿는 것이 박해의 원인이 되고 더욱이 예수 믿는 것이 또한 경제적인 활동에 제약을 받아서 신앙을 지키려면 이제는 가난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오히려 믿음과 환난 속에서 자신의 삶에 대한 걱정들로 핍박과 어려움들에 직면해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떻습니까? 유대인들만 박해합니까? 요한복음에는 영지주의자라고 해서 같은 이단으로서 예수님의 부활, 그 인성에 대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계속적인 핍박과 의심을 그 믿는 자들에게 어려움을 겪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예수 믿는 것, 즉 예수 믿고 그 은혜를 지닌 자들이지만 그 은혜로만 살아갈 수 없었던 시대가 그때이며 지금 오늘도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 하지만 세상에 얼마나 큰 유혹들 속에서 살아갑니까? 어려움들 속에서 늘 타협하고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전히 예수 믿지만 예수님이 금하신 것들을 지켜내지 못하고 오히려 풍요에 눈이 멀고 명예에 마음이 빼앗기고 세상이 누리고 싶은 것들을 똑같이 누리고 싶어 자녀들의 더 교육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삶의 윤택함을 위해서 마음 쓰는 것, 여전히 예수 믿는지만 그 마음 속에 세상의 은혜 속에 살지 못하는 세상의 은혜에 세상의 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하나님의 세상의 것들에 빼앗겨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그러면 속지 않고 승리하면서 이기려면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것을 고민할 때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은혜 위에 은혜라는 것입니다. 즉 은혜, 처음의 은혜, 이것은 오늘 율법을 통해서 완성하신 그 은혜, 이것은 기본이고 이 은혜가 은혜되기 위한 그 삶의 치열한 실체적인 전투들이 오늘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믿는다고 해서 이 땅에 은혜로운 삶을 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는 은혜가 있다면 그 이후에 은혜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믿음이 실체가 돼야 되고 은혜가 나타나는 그런 모든 힘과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되어지고, 때로는 믿음에 동역하는 것이며, 때로는 포기하는 것이며, 때로는 낮아지는 것이며, 때로는 헌신하며, 때로는 기도하며 말씀 앞에 서는 것, 이런 실체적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진정 내가 예수 믿는 그 은혜를 뒷받침해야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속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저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라는 말을 오히려 바꿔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혜 받는 것은 당연하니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십시오. 내가 예수 믿는 대로, 내가 말씀을 보는 대로, 저를 빗대면 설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기도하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니 어떻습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선 것이 두렵고 때로는 신앙생활이 아 진짜 쉬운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말씀 앞에 서니 더 두렵고 부끄러워지는 것, 오히려 은혜로 살고 있다라고 말하지만 값없이 주어진 그 은혜가 내 삶을 통해서 땅바닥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은혜가 실체 속에서 우리의 삶에 살아가도록 날마다 애쓰고 힘쓰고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 바로 은혜 위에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은혜에 은혜를 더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은혜가 첫 번째 은혜라면 그 위에 임할 은혜, 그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 끊임없는 세상의 유혹과 그 핍박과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의 실체, 매일의 은혜의 그 행함과 믿음들이 내 삶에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요한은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그 기록의 목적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두 가지의 목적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즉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너희로 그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이 무엇입니까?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는 것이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이름으로 살아낼 때 우리 가운데 그 생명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는 것, 살아내는 것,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인생, 그 은혜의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단지 교회 다니는 것, 예수 믿는 것, 신앙 고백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은혜 되기 위한 우리의 삶의 실천과 믿음과 어쩌면 행함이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말씀을 보면서 이런 예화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 예화 제목이 뭐냐 하면 은혜 이후의 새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은혜 위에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세 명의 병자를 고쳐주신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그 병 고친 사람들이 어떻게 사시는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방문해 보셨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앉은뱅이로 거지에 있던 사람이 나음을 받은 한 사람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형편이 술주전뱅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마음이 아파서 당신 이 사람아 왜 이렇게 살았는가라고 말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앉은뱅이 그 고쳐진 사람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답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 큰 은혜를 입어 앉은뱅이로 고침을 받고 새 사람으로 바로 살아가려고 했는데 막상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마음대로 안 되라는 것입니다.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먹고 살기도 힘들고 오히려 내가 앉은뱅이로 구걸할 때는 가만히 앉아 있으니 먹을 것이 해결되어 편한데 이제는 성한 몸으로 살려니 힘들고 어렵고 고달파서 술 한잔 하다 보니 이렇게 중독자가 되었다라고 예수님께 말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음 아파서 또 한 사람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창기가 있었던 그 한 여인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근데 그녀는 여전히 변화받지 못한 모습으로 오늘 창기의 노릇을 그대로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으셨답니다. 여자여, 왜 이렇게 사느냐? 그래서 그 여자가 말하기를 주님 죄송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었는데 바로 살아보려고 했지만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창기 출신이라 상대해주지도 않고 나를 멸시하는 것을 계속 보다 보니 내가 오히려 예전의 삶이 더 자유로워 그 몹쓸 짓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 소경의 사람을 찾아가 예수님께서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오히려 소경으로 눈을 끈 사람이 오히려 다시 불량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슴 아파하며 물었습니다. 청년이여, 왜 이렇게 사는가? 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본래 장님, 장님이었습니다. 그러나 눈을 뜨고 보니 세상을 살아보니 너무나 화려한 것이 많고 나를 실망시키는 일이 많고 많은 욕심에 따라 오히려 또한 내가 견딜 수 없는 갈등의 많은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내가 내 마음대로 불량배로 내가 사는 것이 자연스러워 그렇게 살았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게 그냥 이야기이지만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오늘 앉은뱅이가 걷는 것은 은혜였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는 것이 은혜였습니다. 창기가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은 은혜 받은 후에 그 삶을 감당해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은혜 받은 후에 일어나는 그 일상의 삶들을 소화해내지 못해 은혜를 은혜되게 살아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면서 우리에게 우리는 우리 스스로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만 잘 믿으면 다 해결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믿는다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은 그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바로 능력이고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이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에게 구원을 이루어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왜 이것을 내가 삶에 이루어야 합니까? 앞선 예아들 같이 오늘 이런 인세등처럼 은혜 받은 것은 또한 은혜, 은혜 받은 것과 받은 은혜대로 살아가는 것은 분명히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내가 예수 믿었다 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그저 안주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믿음을 지켜내기 위하여, 그 은혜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끊임없이 몸부림치는 인생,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 값없이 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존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것, 교회 다니는 것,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그리고 직분을 받은 것, 이 모든 것이 은혜라면, 또한 구원받은 것이 은혜라면 오늘 우리 이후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항상 말씀에 복종하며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성도의 은혜를 따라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런 도전을 해야 합니다. 예수 믿은 은혜에 받은 은혜를 지키고 이루어가는 은혜로 사는 인생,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좀 짧지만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 결국 은혜 위에 은혜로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값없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값없이 받은 은혜는 잘 알고 잘 고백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은혜가 은혜되기 위한 내 삶의 결단이 필요하고 헌신이 필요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고 내려놓고 낮아지는 진짜 예수의 성품 그 말씀 그대로 살아내는 힘이 오늘 우리의 삶에 날마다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힘이 어디서 필요할까를 오늘 본문에서 한번 살펴보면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오늘 세례 요한의 삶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해 줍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세례 요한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바로 그는 세상 사람들에게 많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히려 당신은 엘리야가 아닙니까? 오늘 메시아가 아닙니까? 라는 그런 많은 그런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말합니까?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의 소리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살았습니까? 나는 죽고 진짜 예수로 살아가는 인생을 오늘 그 당시 모든 성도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오늘 나타내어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고백하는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삶을 통해서 그는 예수를 자신의 앞에 세우고 오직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인생으로 그는 삶의 은혜를 진정 은혜되게 하는 삶을 살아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우리는 은혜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죄인된 우리의 인생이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가 은혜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치열한 삶의 절투, 그 삶의 그런 치열한 전투가 필요하다는 것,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도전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렵지만 힘들지만 은혜 위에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예수 믿는 믿음 앞에 진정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그래서 은혜가 실체가 되어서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승리하는 인생이다, 네가 참 진짜 바로 살아가는 인생이다 라는 것을 통해서 진정 우리의 삶이 빛과 소금의 삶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